자, 이제 105쪽에 중단원 다지기 6번 봅시다. 2차 방정식이 중근 2를 가질 때 a 빼기 3b의 값을 구하라. 일단은 중근을 가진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판별식 d가 0이 되겠다. 그지? 따라서 d부터 해보세요. D는 b제곱 마이너스 4 a c 요 값이 0이 될 것이다. 그럼 마이너스 4ab를 이쪽으로 이항을 시키시면 8, 8에 64는 4 a b 양변을 4로 나누시면은 16은 ab라는 결과를 하나 얻을 수 있다. 다음에 얘가 2라는 녀석을 중근으로 가진다라고 했으니까 분명히 요 식이 2라는 걸 중근으로 가진다라는 건 인수분해가 a의 x-2의 제곱 이퀄 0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보면 되는 거지, 그지? 그렇다면은 요 놈을 전개를 합니다. 전개를 하시면 a의 x제곱 빼기 4x 플러스 4는 0이 됩니다. 라고 할 수 있고, 또 a를 분배할 수 있으니까 ax제곱 빼기 4ax 플러스 4a는 0이 될 것이다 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. 그치? 그러니까 판별식 중근이라는 얘기 나왔을 때는 첫 번째 판별식 파트도 해보셔야 되고요. 뿐만 아니라 이렇게 인수분해 될 거다라는 것도 생각을 하고 있으면 되겠지, 그지? 자, 그럼 이 두 식을 비교하는 거야. Ax제곱, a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8x가 마이너스 4a가 될 거니까 요 값이 8이 될 거다, 그죠? 그럼 a의 값은 마이너스 2가 될 것이고, 자, a가 마이너스 2다. 그럼 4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8. 그게 뭐가 되는 거지? B가 되는 거지. 따라서 b 값은 마이너스 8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우리 a 값하고 b 값 찾을 수 있겠죠, 그죠? 자, 그럼 a의 값이 마이너스 2고요. b의 값이 마이너스 2고 b의 값이 마이너스 8이었으니까 이렇게 빼기 3에다가 마이너스 8 하시면 되겠죠? 그럼 마이너스 2 더하기 3, 8에 24 해서 22라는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라고 해서 답을 내시면 됩니다. 결국 어려운 건 아니고요. 나와 있는 문제의 핵심 포인트를 잘 집어가는 게 중요하니까 하는 방법 잘 기억하십시오. 다음으로 가볼게요. 다음이 11번. 11번이 여기 있다. 자연수 1부터 n까지의 연속수의 합이 2분의 n, n 플러스 1 값을 구하라 그 얘기네요. 11번.
자, 판서하는 곳으로 옮기고요. 자, 1부터 n까지. 예를 들어서 뭐 1부터 10까지 더합니다. 그럼 이 결과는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 요게 되는 거지, 그지? n 자리에 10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계산하시면 55입니다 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잖아요. 그러면 이런 것처럼 1부터 어떤 n까지 숫자가 2분의 다 더하면 n, n 플러스 1이 된대. 근데 요 값이 120이 되려면 1부터 어디까지 더해야 됩니까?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. 쉽게 말해서 n을 찾으라는 거지. 양변에 2를 곱해주라고. 그럼 n에 240이 되고요. n제곱 더하기 n 빼기 240이 0으로 주어지게 된다. 그래서 이건 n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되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더해서 1이 되고 곱해서 마이너스 240이 돼야 될 거니까 요런 수를 찾는 게 참 어렵습니다. 그죠? 뭐가 있을까요? 240을 소인수분해 볼까? 얘는 4 곱하기 60, 또 4 곱하기 4 곱하기 15 이렇게 되겠네. 따라서 요거 두 개 되겠네. 그죠? 16 곱하기 15라고 볼 수 있으니까 플러스 16 마이너스 15. 따라서 주어진 2차 방정식은 n 플러스 16 n 마이너스 15 equal 0으로 주어지니까 n 값은 마이너스 16하고 이제 15가 되는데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이놈은 답이 될 수 없을 거다. 그지? 그러니까 n 값이 얼마로 주어진다? 15. 즉 15까지의 합이 얼마가 되는 거다? 10이 되는 거니까 1부터 15까지 더하면 됩니다. 라고 해서 문제를 풀어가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활용 문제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. 2차 방정식의 활용 잘